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업데이트된 맥 버전 소노마에서 새로워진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노마에서 가장 유용한 기능으로 데스크탑에도 위젯을 끌어다 놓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위젯들은 데스크탑 상에서 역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interactive한 위젯입니다. 미리 알림 등의 상태를 변경할 수도 있고 위젯 크기 또한 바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른 앱이 열려있는 상태에서도 위젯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데스크탑과 독 세팅에 생긴 위젯 섹션을 통해서 위젯의 색상을 배경화면에 따라서 변경하든지 아니면 항상 monochrome이나 원본 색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노마에서는 데스크탑에 대한 세팅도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위젯 섹션 위에 데스크탑과 스테이지 매니저에 대한 옵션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스크탑을 스크린 캡처할 때 데스크탑 위에 아이템을 가리고 싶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데스크탑 아이템들을 정리하거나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아도 됩니다. 스테이지 매니저와 데스크탑에서 아이템 표시를 설정하는 옵션에서 세팅을 변경하기만 하면 됩니다. 데스크탑 아이템뿐만 아니라 위젯도 가리고 싶다면 아래쪽 위젯 옵션에서도 똑같이 세팅을 조정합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기능은 데스크탑을 클릭해서 데스크탑을 보는 옵션입니다. 이 기능은 호불호가 있는데 앱을 연 상태에서 보여지는 데스크탑을 클릭하면 앱들이 사라지고 데스크탑 전체를 보여주고 다시 클릭하면 원 상태로 돌아옵니다. 텍스트 입력 시 커서 디자인도 약간 굵게 바뀌고 색상도 앱을 따라 변경됩니다. 그리고 캡스록이 걸려 있으면 텍스트 아래쪽에 캡스록 표시가 나타나 입력 시 대소문자 구분을 나타내 줍니다. 이 표시기는 텍스트를 입력할 때는 사라지고 입력이 멈추면 다시 나타나서 텍스트 입력 시 방해가 되지 않게 합니다. 특히 이 기능은 패스워드를 입력 시 대소문자 구분을 표시해 주어서 잘못된 비번을 입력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소노마에서 새로 생긴 predictive text 입력 기능은 편리할 수도 있지만 텍스트 입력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사용자에게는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이 기능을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시스템 세팅 키보드로 들어가서 텍스트 입력 소스에서 Inline Predictive Text 옵션을 체크 해제하면 됩니다. 텍스트 오류 수정 옵션도 향상되어 잘못 입력 시 적색 언더라인과 함께 이전 입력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소노마에서 업데이트된 메모 앱 기능으로 PDF 편집 기능도 편리합니다. 메모 앱에 PDF를 드래그해서 업로드하면 왼쪽 사이드바에 새로운 메모 같은 메모 타이틀이 아니라 PDF의 이름이 직접 표시됩니다. 또한 메모 앱 안에서 PDF의 내용들을 썸네일을 통해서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페이지들이 수평으로 나열됩니다. 타이틀 옆에 표시되는 dropdown 메뉴를 통해서 PDF의 크기도 알 수 있고 썸네일 사이즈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점은 dropdown 메뉴의 markup tool을 사용해서 편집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PDF의 폼 입력란에 텍스트도 입력이 가능하고 주소나 패스워드 등을 자동 채움이 가능합니다. PDF의 편집이 이전 버전의 맥에서는 미리 보기 앱에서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메모 앱 안에서 가능하게 됐습니다. PDF의 텍스트 입력뿐만 아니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하이라이트 할 수 있습니다. 소노마에서는 사파리 브라우저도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이제는 multi-tab 선택도 가능해졌습니다. 사파리에서 여러 개의 앱이 열린 상태에서 command 키와 함께 여러 개의 탭을 선택하고 한꺼번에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도 업데이트돼서 우클릭하면 나타나는 dropdown 메뉴에서 아이콘을 추가해서 시각적으로 구분하기 쉽게 됐습니다. 사파리에서 사용하는 패스워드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사파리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암호 탭에서 암호 옵션에 들어가면 확인 코드 아이템에서 자동으로 정리 옵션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채워졌던 확인 코드를 지워주는 기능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메일 앱 업데이트도 주목되는 것이 있는데 메일을 통해서 다운로드된 파일들은 파일 이름 옆에 이메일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파일이 다운로드된 이메일로 연결되어 열립니다. 더 좋은 기능은 이 파일을 우클릭하면 dropdown 메뉴에서 보낸 사람에게 바로 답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로드된 파일과 함께 이메일을 작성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미리 알림 앱에도 반길만한 업데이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섹션을 만들 수 있는 것과 함께 레이아웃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섹션들이 많을 경우 미리 알림의 보기 옵션 중에서 계층 보기로 하면 좀 더 보기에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 식료품 목록을 만들면 AI가 자동으로 섹션을 만들어주면서 추천 섹션을 제안하기도 하고 섹션으로 옮겨주기도 합니다. 작지만 유용한 소노마 업데이트 중 하나는 애플 시스템 설정에서 내비게이션 하기가 편리해졌습니다. 설정 타이틀 세팅 옆에 화살표 아이콘으로 이전 열렸던 세팅으로 이동이 용이해졌습니다. 그리고 손쉬운 사용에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옵션을 클릭하면 텍스트 아이템에서 텍스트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시스템 세팅뿐만 아니라 앱들의 텍스트 크기도 조정 가능합니다. 소노마에서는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통해서 시스템 설정을 조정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포트라이트에서 블루투스를 검색하면 블루투스를 on off 할 수 있는 toggle 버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블루투스를 설정하기 위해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소노마의 또 다른 업데이트로 메모 앱에서 작성한 글을 바로 페이지로 옮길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작성한 메모를 선택하고 파일 메뉴에서 페이지에서 열기 옵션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페이지 앱을 열 필요 없이 바로 페이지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 macOS의 새로운 버전 소노마의 업데이트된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